안녕하세요. Data Story 다비입니다. 오는 11월 30일에 경영정보시각화능력 필기시험 2회차가 시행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필기시험에 대해 궁금해하셔서 다비가 블로그 글 1000개를 수집해서 분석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Data Story 다비.
이 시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은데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함께 알아볼게요.
맞아요. 특히 필기시험의 준비 방법이나 시험 전후의 변화가 궁금하더라고요. 준비하시다 보면 블로그에서 참고할 만한 정보도 많더라고요. 시험 전에는 블로그 글들이 주로 어떤 내용을 다뤘나요?
시험 전에는 주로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한 정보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 한 블로거는 경영정보시각화능력 필기 준비를 위한 필독서라는 제목으로 준비 교재와 추천 자료를 공유했죠. 이기적 기본서나 예문에듀 한 권 완성 같은 책을 추천하며 경영정보를 이해하기 쉽고 실무에 적용 가능하게 설명한다고 평가하기도 했어요.
시험이 처음 도입된 자격증이다 보니 교재나 자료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겠네요.
맞아요. 또 새로운 시험이다 보니 경영정보, 데이터 해석 및 활용, 시각화 디자인의 세 과목을 어떻게 공부할지에 대한 정보도 많았어요. 시험 전에는 게시물들이 주로 이런 자료가 도움이 된다는 준비 방법과 관련된 정보들이었습니다.
시험 후에는 블로그에 어떤 내용들이 많아졌나요?
시험 후에는 시험의 난이도와 경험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졌어요. 한 수험자는 모의 문제에서 거의 절반이 나와서 모의 문제를 충분히 푼 사람들은 쉽게 느꼈다고 했어요.
그럼 모의 문제가 정말 중요했겠네요.
네, 모의 문제를 풀어본 사람들이 더 유리하다고 평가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후기에서는 데이터 해석 및 활용 과목이 특히 어려웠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 다양한 데이터 분석 개념이 시험에 나와서 정확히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어렵다는 글도 있더라고요.
시험 후에는 구체적인 조언들이 많아졌네요.
맞아요. 시험 후 게시물들에서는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조언이나 각 과목별로 반드시 외워야 할 기본 개념을 강조하는 내용이 많아졌어요.
그렇다면 필기시험 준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필기시험 준비 방법은 첫 번째로 추천 교재 활용, 두 번째로는 모의문제 풀이, 마지막 세 번째로는 데이터 시각화 도구 학습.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추천 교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가장 많이 언급되는 교재가 이기적 기본서와 예문에듀 한 권 완성이에요. 예를 들어 블로그에서 이기적 기본서는 시험의 경영정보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필기에 필요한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추천했어요.
그럼 이 교재들로 기초부터 다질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이 교재들에는 실무와 연결된 예제들도 포함되어 있어 기초를 다지기에 적합합니다.
두 번째로 모의문제 풀이를 얘기하셨는데요. 모의문제는 왜 중요한가요?
시험 후 후기들을 보면 모의 문제와 유사한 문제가 많았다고 해요. 한 블로거는 모의 문제에서 비슷한 문제가 40에서 50% 이상 출제되어 모의를 많이 풀어본 수험생들이 고득점을 받기 쉬웠다고 언급했어요. 반복해서 풀어보면 시험의 출제 경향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모의 문제를 푸는 게 필수겠네요.
네, 모의 문제 풀이가 중요한 만큼 이를 통해 출제되는 문제 유형과 핵심 개념을 익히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시각화 도구에 대해 말씀하셨는데요. 데이터 시각화 도구 학습도 필요한가요?
네, 필기시험에서도 기본 개념이 출제되거든요. 블로그 후기에서는 파워 BI와 같은 시각화 도구를 직접 다뤄보면 실기 준비뿐 아니라 필기시험에도 도움이 된다는 글이 있었어요. 이를 통해 경영정보에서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각화 도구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있으면 유리하겠네요. 혹시 공개된 합격률이 있나요?
공식적으로 발표된 합격률은 없지만 필기시험 합격률은 비교적 높은 편이라는 이야기가 많아요. 모의 문제와 교재를 잘 준비하면 합격이 어렵지 않다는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블로거는 기초 개념만 잘 익히면 필기시험은 큰 어려움 없이 통과할 수 있다고 평가했어요.
시험이 새로 생긴 만큼 철저히 준비한 분들에게 유리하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블로그 후기를 보면 모의 문제로 준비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다는 글도 있어서 충분한 준비만 한다면 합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지난 필기시험이 1회차라서 난이도가 쉬웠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후 필기시험에서는 1회차보다 난이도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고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따라서 1회차 난이도가 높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꼼꼼하게 필기시험을 준비하셔서 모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경영정보시각화능력 필기시험에 대해 주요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준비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경영정보시각화능력 실기시험에 대해서도 분석한 내용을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이제 시험 준비 방향이 더 명확해졌네요. 추가로 궁금한 게 생기면 댓글로 남겨도 될까요?
물론이죠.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